어서 오세요. 저희 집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저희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까?
그래요. 좋아요. 네.
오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IKEA family specialist로 일하고 있는 박은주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고향처음 가구 조립하는 팀 하코보입니다.
아, 저는 자연의 느낌을 되게 선호하는 편이라서 아파트 들어올 때 이제 벽지부터 조금 바꿨고요. 그래서 민트 계열이랑 이제 녹색 계열로 이제 벽지를 바꿨고, 거실에서 가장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이 노르스보리 소파예요. 이 소파 같은 경우는 이 바깥쪽에 양옆으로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거실에서 빨리빨리 사용하고 싶은 물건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원래는 투룸에서 살았었어요. 그때는 3인용 소파로 블루 천으로 이제 사용을 하다가 이제 넓은 아파트로 이사 오게 되면서 이 긴 의자 유닛을 추가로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붙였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4인용이 됐어요. 그래서 새롭게 이제 천도 하얀색으로 바꿨기 때문에 새로운 소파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네, 소파 위치가 좀 독특하죠? 아파트라는 곳이 이렇게 규격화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아파트 사는 사람들 보시면 이제 이쪽에는 소파가 배치되어 있고 이쪽에는 이제 TV 장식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저희는 그런 기존의 틀을 조금 깨고 싶었어요. 그래서 소파를 이쪽으로 배치함으로써 이렇게 넓게 시야를 트이고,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실내 공간에 조금 더 포커스 할 수 있게 조금 날씨가 쌀쌀할 때는 그런 식으로 배치를 하고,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에는 바깥에 이제 푸릇푸릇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을 볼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소파 배치를 좀 이쪽으로 바꾸는 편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희의 삶의 이런 방식이라던가 동선에 맞게 가구를 그때그때마다 배치하기도 해요. 아, 자연 느낌이 많이 나는 집을 좋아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라탄이라던가 나무 재질의 원목이라던가 대나무 이런 친환경적인 소재를 사용하시면서 자연 느낌을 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물들도 자연 느낌을 주기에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나는 식물을 조금 기르기가 어렵다 그러면 뭐 조화 같은 거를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제품은 노르드키사라는 제품인데 원래는 이게 안방에서 옷장으로 쓰이는 제품이에요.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는 옷장이 아닌 거실 수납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닝이랑 이 거실에 칸막이로도 사용이 되면서 수납함으로도 사용이 되기 때문에 아주 좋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을 열어서 자기가 수납하고 싶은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어요. 여기는 저희 부부가 밥을 먹는 다이닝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일도 하고 공부도 하고 또 책도 보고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이제 넓은 테이블을 사용했고요. 또 손님들이 많이 오실 때는 테이블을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의자를 이렇게 이렇게 배치하면 10명까지도 앉을 수가 있어가지고 아주 넓어서 저는 만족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참나무 재질이어서 이런 결, 나무 결 있잖아요. 이런 게 다 보이고 그래서 되게 아름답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되게 튼튼해서 아주 좋아요. 네. 색깔이 약간 뭐라 해야 될까? 무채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다운되어 있는 색상이기 때문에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조금 재미를 주고 싶어가지고 디자인이 약간 다른 의자의 디자인을 믹스 매치 해봤어요. 그리고 저는 이거를 이제 buyback 서비스라는 걸로 해서 다시 재구매를 했는데, Buyback 서비스란 기존에 사용하던 그 IKEA 가구를 다시 이케아한테 재판매하는 서비스예요.
무엇인가요?
되게 좋은 서비스죠. 저도 그래서 원래는 이런 흰색이랑 검정색 의자를 막 섞어 쓰다가 그게 너무 이 테이블이랑 어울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buyback 서비스를 사용해서 판매를 하고 어느 정도 일정 금액을 제품 상태에 따라 환급을 받은 다음에 그 금액으로 새 의자를 구입했어요. Buyback 서비스를 사용하면 좋은 게 제가 기존에 판매했던 그 가구를 누군가는 다시 필요에 의해서 구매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원순환하는 데 있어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합리적으로 인테리어를 할 수 있는 비결이기도 한 것 같아요. 여기 수납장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주 오래전에 구매했던 건데요. 보이고 싶지 않은 것들은 이런 도어를 선택하셔서 안 보이게 이제 설치를 하시면 되는 거고, 이제 보이고 싶고 전시하고 싶은 물건들은 이런 유리 도어를 선택하셔서 이렇게 보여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햄레스 같은 경우는 아직도 프레임을 판매하고 있어요. 그래서 책장으로 사용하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 사용하시고, 또 거울 도어도 있어요. 전체 거울 도어. 그런 것들을 이제 설치하시면 이제 욕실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그 다음 공간을 한번 보실까요? 이 공간은 바로 저희 부부가 쓰레기를 버리고 또 분리수거를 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소르테라라는 제품은 분리수거하기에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이런 스티커를 부착하셔서 비닐, 플라스틱, 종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리를 하실 수 있고, 이것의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층층이 쌓을 수가 있어서 공간을 최대한 작게 사용한다는 점이에요. 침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잠을 자는 공간이기 때문에 최대한 아늑하게 꾸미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런 침구 같은 경우에도 무채색 계열로 많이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램프 같은 경우도 저희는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최대한 그 조도를 내가 나의 이렇게 자기 전에 무드에 맞게 이렇게 조도를 바꿀 수 있는 제품으로 선정을 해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 노르드키사 제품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쪽에 거실에 있었던 그 수납함 있잖아요, 옷장. 걔랑 똑같은 시리즈예요. 그래서 똑같이 대나무로 만들어졌고 자연 친화적인 소재라서 디자인도 아주 깔끔하고 예뻐요. 그리고 이것의 가장 큰 장점은 여기에 이렇게 홀이 보이시죠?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이 전선 같은 거를 이쪽 안쪽으로 안 보이게 연결을 해서 이런 식으로 핸드폰 충전을 깔끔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커튼 같은 경우에 저희 부부는 햇빛을 맞으면서 일어나는 걸 굉장히 선호해요. 그래서 이 커튼 같은 경우에도 암막 커튼보다는 이런 식으로 린넨 소재의 제품을 선택해서 빛도 조금은 차단하지만 또 통과도 되고, 그리고 사생활 보호도 할 수 있게 이렇게 사용을 잘 하고 있어요. 침실에서 가장 소개하고 싶은 제품은 바로 이 칼락스예요. 이 칼락스는 디자인이 아주 깔끔하잖아요. 그런데 제일 좋은 건 여기에 정말 수많은 인서트, 다양한 디자인의 인서트들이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게 보시면 라탄 재질도 있고, 아니면 이런 종이류, 아니면 이런 서랍류도 자기가 원하는 장소에, 원하는 칸에 막 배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네, 이제는 게스트룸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네, 여기로 오세요.
네, 하코보가 소개시켜 주실 거예요.
여기 this is our guest room, so when we have people coming home, they can use this room for themselves and also use sometimes for ourselves when we have free time.
So I would like to introduce you to the Lycksele Muro sofa bed. It's a very comfortable sofa bed that people who comes to have fun with us during the day, they can use if they stay overnight with us. It's very comfortable to open, very easy, and easy to remove the cover. And I tried it myself. First time I thought it was going to be a bit uncomfortable, but after sleeping here with my wife one day, we noticed that the mattress is really comfortable. So also the cover is washable, and you can see the design is quite nice, so it matches with the room. Also, I'd like to talk about the Lohals rug. You can see it's made of rattan, like most of the items on the living room. So it's a very good connection between the rooms, so the guests, they can feel very at home in this room, that part of the house. Also, we connected rattan with the lamp, so it's a good fresh vibe in the room. Then we have also, when we don't have guests, we use this room ourselves. We can use it for studying, for working, for watching movies, for reading a book. So it's a very comfortable room. We have this, now you can see this table I use with a computer for working and studying. Also we have, before this part, we used as a dining table on the living room. It's very easy to convert from, you can see the X bar on the bottom. You can switch it from the center as we had before, as you can use for two people to sit for dining. You change to the back, you can use for a desk, for studying, for working. Oh, sure. So you can see all the IKEA furniture, they come with an instruction book. It's made with pictures, very detailed pictures where you can see every small hole. It's easy to follow, but before starting, I would recommend that you read the book one time first, so you know all the steps that you are going to take. Some furniture, they come with two different possible ways to assemble to give more options for the users. So I would recommend you read from the first to the last page, and then you know what kind of process you have to follow to understand better what you are doing. Also, you have multiple furniture. I would recommend you to start from the easier one and then do the more difficult one, bigger one. So you have some expertise on how to do when you get to the harder ones. For instance, if I have this table, Kullaberg, and the chair, they are connected. I would do first the chair before the desk, so it's easier to assemble. So we connect this chair with the table, it's made of wood and the metal, they are good match. And also we have a handle here, you can lift the chair. Very comfortable, and a handle, so you can move it around, and as you can see, it's very good to sit because it turns by itself.
Oh, sure, I will show you the dress room, the solutions that we applied for the dress room. So come over here, please. So you can see this is our dress room. So to get more space for storing clothes, we decided to use this item. It's called scarf. So you can see we can hang it from the bar and it stores many different layers of clothes, organized by the type of clothes, the color, the season. Also, it's very comfortable because you can move it to other parts of the cabinet. You can put them down, high, depending on your needs. It's quite practical. Also, it's made out of recyclable polyester. So in case you don't need them anymore, you can easily recycle them. So it's a very sustainable idea. Also, we have these nice boxes here. These boxes are for the TV storage, but for Vesta, but we decided to use for this space because it's very well matched with the size that we needed and the color. We can use them to use different items to separate the scarves from the hats. So here we have gloves, we have socks. So it's quite practical to divide what you need. And the last idea that we have for maximizing the storage space is to have this hanger here. This hanger comes on the door. You can have it this way, or you can turn it around, hang on the other side if you have some item you don't want to show. So it's very practical to keep items that you use usually on a daily basis. So it's a good way to maximize storage space. Yes.
네, 지금까지 저희 집을 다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home furnishing 팁을 좀 얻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자기의 개성에 맞게 그리고 삶의 동선에 맞게 이렇게 집을 꾸미신다면 행복하게 잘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지켜봐 주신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지켜봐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